팔월 이십구일 아로하가 저의 곁으로 왔습니다. 아로하는 파피용이라는 여아 견종이고요. 유월 이십팔일 이 개월령 아이로 팔월 이십구일 저의 곁으로 왔습니다. 아로하 뜻은 마오리족의 언어인데요. 그것을 한글 그대로 해석하면 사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저희 가족들은 사실 엄마가 어렸을 때 닭한테 쫓겼던 그런 트라우마가 있었었는데 그래서인지 동물을 굉장히 무서워하셨어요. 그런데 우리 아로하를 보고 이렇게 좋아하시다니 굉장히 놀랐습니다. 우리 파피용이라는 아로하 친구는 정말 똑똑한 견종인 것 같아요. 첫날 밤에 정말 많이 불안해하길래 제가 얼른 집 앞에 뛰어나가서 장난감을 급히 사왔어요. 지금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인데요. 저 장난감으로 태그놀이를 해줬더니 정말 행복했나 봐요. 그 장난감을 엄청 좋아합니다. 교감은 정말 대단하면서도 신비로워요. 가끔은 안았던 낑낑거림으로 관심을 얻어서 안기려고 하지만요. 연석이 제가 안아줬더니 이 차로 낑낑 발동을 또 걸더라고요. 다시 울타리에 넣었더니 삼십 분 동안 낑낑거리다 이내 포기하더라고요. 우리 파피용은 자기 주장이 강하면서 똑똑하지만 고집이 세기도 해요. 그래서인지 첫날 온 식구가 우리 집안의 사 인 가정에 밤을 꼴딱 세 개 만들었죠. 그런데 이제 밥도 잘 안 먹었었는데 잘 먹네요. 새로운 가족이 와서 너무 기쁩니다. 아로하만 보면 오는 가족이 화기애애해져요. 엄마랑 아빠는 이제는 저보다 아로하를 더 예뻐하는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우리 아로하 Papillon 많이 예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